안녕하세요. 시월 칠일 목요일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내리는 아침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의 말씀을 가지고 제사장의 예복, 거룩한 생활의 모델, 이런 뜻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에는 이제 성막에 나오는 모든 재료들과 물건들, 의미들을 살펴보다가 드디어 이 제사, 성막에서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의 옷의 종류와 그것을 만드는 방법이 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어, 삼십구 장에 가면 다시 한번 이 설명이 반복이 되어 있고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이 자신의 직분을 수행하기 전에 이 옷을 만들고 옷을 입으면서 그 의미를 통해 제사장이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그렇게 옷 자체로 그를 거룩하게 만들고 지켜주고 있고 깨닫게 하고 있습니다. 어, 먼저 우리 이 절 삼 절 말씀을 좀 볼까요? 지금 하나님께서 제사장의 옷을 만들기 전에 이 옷이 거룩하게 되는 것이다. 이 옷을 입힘으로 그를 거룩하게 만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거룩의 뜻이 뭐냐면 separate, 구별되다는 뜻이에요. 이 구별은 차별과는 다른 말이죠. 어떤 상하관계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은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니 다른 백성들과 구별되어 너는 제사장으로 선택을 받은 사람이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제사장의 예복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제사장의 의복 가운데에다가 이것을 에봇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제사장이 입는 옷을 에봇, 우리로 말하면 이제 가운 이렇게 부르는 것처럼 같은 거겠죠. 에봇이라는 말인데 이 에봇에 주머니 가슴에다가 두 개를 달아놨어요. 그리고 그 주머니 두 개 속에 돌을 하나씩 넣는데 이 돌의 이름이 뭐냐면 보석인지 돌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는 없는데 하여튼 돌이라고 보통 생각을 합니다. 우림과 둠밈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이 우림과 둠밈은 뭐냐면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판결하는 하나님의 기적과 같은 물건이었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이것을 어떻게 구별시키는지는 전혀 나와 있지 않지만 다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림과 둠밈을 통해 하나님이 의로운 모습, 어떤 것이 정의고 어떤 것이 불의라는 것을 구별하는 하나님의 판결에 쓰이는 물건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림은 빛이라는 뜻입니다. 둠밈은 완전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둘 다 이것을 복수형으로 써서 빛들, 완전한 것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이 우림의 첫 자를 히브리어 알파벳 알렙이라는 첫 글자를 따서 쓰고 있고, 또 완전, 둠밈의 완전의 그 글자를 히브리어 마지막 글자인 그 타우라는 단어를 써서 어, 하나님의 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물두 번째 마지막 글자, 그리고 알파벳 첫 글자, 결국 하나님이 알파와 오메가, 처음과 나중 되신다는 사실을 이 우림과 둠밈을 통해 보여주고 있는 거죠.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만이 완전하고 하나님만이 의롭다. 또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주관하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리고 또한 이 판결 흉패 위에, 다시 말하면 우림과 둠밈 위에 열두 개의 보석을 새겨놓습니다. 그리고 그 보석 위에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겨놔요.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어, 이 보석들의 이름 속에 열두 지파를 새겨놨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결국 이 모든 지파는 하나님이 똑같이 사랑하는 축복받은 선택한 지파다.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좀 부족한 지파도 있고 좀 뛰어난 지파도 있고 뭐 요셉 지파처럼 아니면 베냐민 지파처럼 유명한 지파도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의 부족함, 능력을 보지 않으시고 그 열두 지파 모두를 하나님께서는 동등하게 사랑하시고 제사장은 구별 없이 이 모든 이스라엘 지파들을 가슴에 안고 자기의 가슴에 담고 하나님의 성막에 그 성소에 들어가서 기도할, 그리고 그 죄를 사할 의무와 책임을 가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그 책임을 가진 지파는 또한 그 흉패에 붙어있는 열두 지파의 이름에는 없지만 그것을 직접 달고 있는 레위 지파가 거룩한 지파가 되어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 제사장의 예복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가 이제는 그런 제사장의 지파 역할을, 아니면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우림과 둠밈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적으로 판결하는 것은 볼 수 없지만 내가 하나님 말씀 앞에 바로 서고 진실하게 살아서 하나님의 의가 이 땅에 드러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내가 지금 거룩한 제사장의 예복은 입지 않지만 에봇을 입은 것보다 더 거룩한 삶을 살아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런 구별된 모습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복받은 인생이냐는 말씀입니다. 이 구별이, 거룩함이 부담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우리를 택했다라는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붙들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받은 이 사명은 축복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베드로서 이 장 구 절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왕 같은 제사장. 이는 너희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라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라고 주신 사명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이 말씀 기억하면서 우리가 레위지파에 주셨던 이 제사장의 은혜가 이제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것임을 깨닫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진리의 자녀, 거룩한 자녀로, 그리고 구별된 복된 자녀로 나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놀라운 은혜를 받으며 살아갑니다. 이 빛 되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제사장, 거룩함의 삶 속에 우리가 함께 있다는 사실을 놓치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삶 가운데 나가는 거룩한 제사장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이 말씀 묵상하며 주여, 오늘도 내가 어떤 제사장으로 살아갈까요? 나는 하나님의 구별된 어떤 인생으로 살아갈까요? 주님의 참된 빛을 전하고 영광을 전하는 제사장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묵상하며 나아갑니다.